보통 지방정부에서는 언론사들한테 광고를 주잖아요. 언론사들 입장에서는 물론 뭐 그게 좋은 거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는 또 중요한 수익원 중 하나이긴 합니다.
맞아요.
원주시의 이 언론 매체 홍보 예산을 보면은 2020년에 8억 원이었는데 올해 27억 원으로 3.5배 증가했다고요. 엄청 많이 늘어난 거예요.
확실히 홍보 이런 데 또 방점을 두고 있는 게 이런 데서 또 보이는 거죠. 네.
원강수 시정은 시정 홍보실장을 또 개방형 직위로 사상 처음으로 뽑을 정도로 또 홍보에 진심이기도 하니까 예산에서도 드러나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네.
그래서 시정 홍보실 측은
뉴미디어 등 다양한 홍보 매체가 생겨났습니다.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정책도 많이 늘어났고요. 그래서 원주시에서 홍보 강화를 위해서 예산이 증액이 되었는데요.
예산이 늘어난 배경을 설명했는데요. 눈에 띄는 거는 뭐 예산이 늘어난 건 그렇다 쳐요. 근데 이 언론사별로 홍보비 집행 편차가 크다는 게 문제입니다. 2020년부터 2022년까지 3년 동안 내역을 보면은 강원일보와 강원도민일보는 매년 한 1억 2천만 원에서 1억 7천만 원 정도를 받았고요. 원주투데이와 원주신문은 5,900만 원에서 9천만 원 사이를 받았고, KBS 원주와 원주 MBC, 지원방송은 2,800만 원에서 6,900만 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전체 홍보 예산 규모가 늘어났기 때문에 대체로 이제 언론사별 지원 규모도 상승 곡선을 그리기는 해요.
네네.
보면은 전체적으로. 그런데 유독 두 언론만큼은 지원이 급격히 줄어드는 모양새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바로 원주신문과 원주 MBC인데요.
네.
공교롭게도 두 곳만 하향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먼저 원주신문 2022년에는 8,700만 원을 받았는데 작년에는 1,000만 원으로 거의 8분의 1 토막이 나버립니다. 그리고 올해는 5월까지 단 한 푼도 원주시는 집행하지 않았습니다. 아예 빵원이에요. 그리고 원주 MBC 2022년에 2,800만 원을 받았는데요. 작년에 빵원이 됐습니다. 한 번에 그냥 전액 삭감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올해 5월까지도 역시 원주시는 단 한 푼도 원주 MBC의 홍보 예산을 집행하지 않았습니다. 둘 다 빵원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렇게 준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유독 두 언론만 눈에 띄게 줄고 아예 제로가 돼버렸다.
<laughs> 네.
근데 공교롭게도 두 언론은 원강수 시정에 가장 비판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는 언론사죠. 원주시 정부는 측근 보훈인사 논란을 보도한 원주 MBC와 취재 기자를 상대로 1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지금 제기한 상태고요. 칼럼에서 일회용 반창고라는 말이 지역사회에 회자된다. 원강수 시장이 그렇게 불리고 있다라고 적은 원주신문은 주요 부서에서 구독을 취소했다는 내용의 보도가 나온 바도 있습니다.
네네.
그만큼 두 언론이 원강수 시장 입장에서는 눈에 가시였다 라는 사실 우리가 좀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네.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 특히 원주 MBC 보도를 두고 시정부는 언론중재위에 많이 제소를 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한 거는 대부분 조정 불성립으로 끝났어요. 그러자 시정부는 서울 소재 로펌을 동원해서 손해배상 청구에 나섰거든요. 그래서 야당에서 시민 세금으로 언론 길들이기에 나서고 있다라는 비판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사실 소송도 다 우리 세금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보통 시 고문 변호사라든지 그분들이 담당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죠. 다 있는데 서울 로펌까지 가가지고 일을 한다. 그러다가 뭔가 원강수 시정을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민 세금을 쓰는 게 맞느냐. 왜냐면 원강수 시장에 대한 의혹 제기였기 때문에 이것은 원주시 어떻게 보면 전체에 대한 의혹 제기라기보다는 뭐 이런 지적들이 나왔던 거죠. 그래서 비판적인 언론에 대한 불편한 심기를 계속 원주시 정부는 드러내왔습니다. 그런데 홍보비 집행에서도 이런 경향이 반영된 느낌인 거죠. 원주투데이, 원주신문 물론 뭐 발행 부수의 차이가 있더라도 그동안은 지원 규모가 엇비슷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10대1 차이로 지금 벌어졌어요. 그게 모종의 이유가 있다고밖에 설명하기 어렵거든요. 그리고 원주 MBC도 어쨌든 지역 대표 방송 3사 중 하나잖아요. 그런 점에서 아예 여기다가 홍보 예산을 집행하지 않는 것은 이해가 가지 않는다. 게다가 제가 찾아보니까 원주신문이 이 내역을 아예 공개를 했거든요. 보니까 이 치약뉴스라고 왜 새로 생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수 매체로 새로. 이 신생 매체인 치약뉴스는 660만 원을 받았어요. 올해 현재까지.
네. <laughs> 이미
여긴 집행이 됐어, 신생 매체인데도. 이게 원주신문 빵원인데 신생 매체인 치약뉴스는 660만 원 지원했다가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지.
그쵸.
하려면 같이 하든가. 심지어 강원타임즈와 강원신문, 솔직히 제가 여기 잘 안 보거든요. <laughs> 이런 때는 여러분 모르시는 분들도 계셨을 것 같은데 이런 매체에도 220만 원씩 이제 집행이 됐다 최소한. 근데 원주신문이 아예 빵원이다. 이해하기 좀 어려운 구석인 거죠.
그러니까 이게 홍보 예산이 줄어들거나 이런 상황이면 좀 더 영향력이 높은 곳에 할 수밖에 없었다. 뭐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잖아요.
선택과 집중했다. 그런데 막 치약뉴스, 뭐 강원타임즈, 강원신문까지 할 정도인데 그래도 우리가 좀 네임드가 있는 원주신문은 아예 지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과연 이해할 수 있는 시민들이 얼마나 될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네.
그래서 행감에서도 곽문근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지적을 했는데요.
지금 보면 지역신문이 두 개 있잖아요. 두 개 신문 중에 하나의 신문은 금년도 예산은 아예 없네요. 24년도 예산에는 쓴 게 없어요, 아직. 작년에도 예년에 비해서 5배 정도 감액됐고요. 특별한 사유가 있나요? 답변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럼 나중에 저한테 답변을 별도로 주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조용기 위원장도
곽문근 의원님 아까 말씀하셨는데요. 언론사 빠진 부분 시정하셔야 된다고 봅니다.
빵원은 아니다. 적극적으로 얘기를 한 거죠. 그 원주신문은 이 점을 보도하면서 원강수 시정 비판 언론 집단 따돌림 끝판왕이라고 이제 제목을 달아서 강력한 이제 분노를 보여줬습니다. 원주신문이 원강수 시정 들어서 굉장히 힘들어졌다라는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아.
여러분 그거 한번 보십시오. 원주신문 메인 페이지를 한번 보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원주시와 연관된 광고에 한번 개수를 세어보십시오. 눈물이 납니다. 이 원주신문의 <laughs> 모습을 보면은 그 경영의 입장에서 바라봤을 때 아마 그런 분노가 이 헤드라인에 담겨있는 게 아닐까 싶고요.
그쵸.
이런 가운데 저는 홍보비 집행 예산이 크게 늘어난 언론들도 좀 눈에 띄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지연방송 2022년에 8,300만 원을 받았는데 작년에는 1억 6천만 원으로 두 배로 뛰어버립니다.
이런 곳이 있으니까 <laughs> 어떤 곳은 10분의 1이 줄어드는데.
그러니까 엄청나게 지원해온가 이런 데는 또. 그러니까 그 올해 5월 14일까지 2,800만 원을 지원받고 있어요. 그리고 LG 헬로비전, 여기는 원강수 시장의 또 친정이죠. 과거에 여기에 전신 언론사에서 기자로 또 근무한 바 있잖아요. 2022년에 200만 원을 받았는데 작년에 6,600만 원을 몇 배가 뛴 겁니까 이거?
야.
200만 원에서 6,600만 원이 된 겁니다.
이 정도면 거의 코인의 상승량과 네.
아주 그냥 떡상을 해버렸습니다. 올해 5월 14일까지도 2,200만 원을 지금 받고 있다. 거의 지원과 비슷합니다. 단숨에 거의 어떻게 보면 3대 언론사에 준하는 홍보 예산 집행을 LG 헬로비전도 받고 있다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실 우리도 원강수 시정이 좀 비판 언론을 못 견뎌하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그동안 해왔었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실제 예산에도 반영됐다는 점을 사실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면은 그런 생각을 안 하기가 더 어렵거든요.
맞아요. 이게 돈을 가지고 언론을 약간 길들인다는 인식을 줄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이렇게 너무 극명하게 드러나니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시정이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한 번 새삼 마지막으로 강조하지만 원강수 시장은 YBN 영서방송 기자 앵커를 지낸 언론인 출신입니다.
YBN 뉴스 원강수입니다.